접시 화분에다가요. 이런 거는 좀 비싸요. 이런 접시 화분들은. 네, 분재용이죠. 이거는 도자기입니다. 도자기. 뭐 많이 비싸진 않아도 그래도 꽤 가격이 있는. 어우, 지름 <laughs> 달팽이 깜짝. 이 습기가 많으니까 달팽이가 있네. 뭐가 미끈덕이어가지고. 이렇게 접시 화분에다요 또 연출을 해 보겠습니다. 제가 연탄재는 활용한다고 말씀드렸고요. 모든 그 분재, 뭐 화초, 이 화분의 연탄재를 다 쓰는 건 아니에요. 연탄재가 많지도 않고요. 거름으로서 효과가 좋아서 제가 한번 써보는 겁니다. 일단은 이 낙엽 썩은 것도 좀 넣어보고요. 거름 효과가 좋으니까요.
여기다가요, 이제 이게 돌이 국산돌 아니에요. 이게 수입돌인데 이것도 팝니다. 분재 연출하는데 예, 좋죠, 이런 돌들이. 근데 이 국산 돌이나 하루방들은 좋은데요. 이건 글쎄 좀 모르겠어요. 이게 낯설어서 돌들이. 이게 무슨 돌인지 모르겠습니다. 수입산 돌이라고 합니다. 이게 사는 데서 물어봤거든요. 이 모양을 이렇게 가운데다 놓잖아요. 그러면 좀 뭐니까 밑에다 연출하는데 이 좀 공간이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언제나 그 사이드 쪽, 가쪽으로 많이 둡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가쪽으로 이렇게 한쪽으로요. 그래서 여기다 연출하게. 이게 낫겠습니까? 요게 낫겠죠? 아무래도 이렇게 해서 사이드 쪽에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. 걷어내고요. 바로 속에다 잘 놓자. 어느 정도는 꾹꾹 눌러줘야 뭐 다져 이게 돌이 자리를 잡을 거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채워주고요. 이걸 그때 얼마 주고 샀는지 모르겠어요. 이게 수입산 돌을 제가 한 4만원 정도 준 것 같기도 하고요. 의외로 이런 돌들이 비싸요. 이거 사보면 마음에 들어서 망설이다가 에이 사자 하고 사는데, 이것도 기존에 연출되어 있는 그런, 이 돌을 제가 산 지가 꽤 오래됐고요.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서 관리하던 겁니다. 근데 이건 여기에 붙어 있는 거고요. 단풍나무, 바위단풍, 바위단풍나무를 조금, 바위단풍나무가 아니라 바위단풍이죠. 나무는 아니고 바위단풍.
잘라보고 이렇게 이끼는 이 산에 가면 많이 있어요. 그늘진 곳, 습한 곳에 가면 파는 것도 있는데요. 이렇게 이끼를 파는 것도 있어요. 있는데 굳이 뭐 살 필요 있겠습니까? 이렇게 자연에서 좀 얻어오면 되는데 이쪽은 가만히 있어보세요. 이쪽은 이제 연출이 됐습니다. 한쪽은 연출이 됐고요. 반대편으로 이쪽을 연출해 보겠습니다. 이것도 바위솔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
화려한 굉장히 큰 그런 바위솔입니다. 이게 크면은요 엄청 그 다육이 있잖아요. 그 정도로 커요. 근데 거름을 안 줘서 성장이 지금 안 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심어서 이 화초 거름인데요. 아니요, 분재 거름. 이거를 거름이 굉장히 부족하면 이게 성장이 안 되니까요. 밑에다가 두 개를 심어서 이 상당히 귀한 그 바위솔인데요. 다 죽었어요. 제가 관리를 잘 못해서 몇 개 안 나오는데 이걸 살려보겠습니다. 세 개밖에 없네요. 이거를 날씨가 오늘 굉장히 덥네요. 장마 끝이라. 이게 다 정성이죠. 뭐 이렇게 정성이 들어가야 큰 이렇게 주로 해서 나머지 공간은 이렇게 굉장히 컸는데요. 이 자세히 보시면 이게 장마철에 습기로 인해서 이게 다 썩었잖아요. 밑에가 이렇게 다 썩어, 이렇게 썩어요. 건조하지 않으면. 그래서 바위솔은 여름 장마철에 관리가 안 되면 거의 다 죽어버려요. 그냥 썩어버리죠, 이파리들이. 장마철 관리가 제일 좋죠. 겨울에도 안 죽어요. 근데 장마철만 잘 넘기시면. 이렇게 심어놓으면 다 뿌리가 내려요. 바위솔도 다육이처럼요. 굉장히 커요. 이렇게 성장, 굉장히 크게 됩니다.
자, 다 꾸몄고요. 보시면 이쪽 방향하고 이렇게 꾸몄고요. 이쪽 방향 보이시죠? 이렇게 꾸몄고 이쪽 방향 꾸몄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바위솔로 이것도 꾸몄고요. 이런 데다 붙이는 것도 해보았어요. 근데 글쎄요, 이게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데 붙이는 거는 좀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좀 조금은 살아있더라고요. 근데 세월이 흐르면 죽더라고요. 여기다 한 군데 좀 붙여봤고요. 나머지는 그냥 어떠세요? 좀 괜찮죠? 이렇게 바위하고 또 바위 단풍, 또 바위솔, 이 바위에 관련된 이런 그 화초들을 심어서 연출해 봤고요. 바위 단풍들은 지금 날씨가 더우니까 시들한데 또 살아납니다. 이게 생명력이 강해서 살아나고요. 이렇게 해서 도자기 화분, 접시 화분이라고 그러죠. 여기다가 연출을 해서 꾸며봤습니다. 그죠? 이런 재료들은 다 저희가, 아니요, 제가 이 오랜 기간 이렇게 갖고 놓은 것들을 옮겨서 작품화한 겁니다. 그래서 그때그때 사다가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다양한 그 바위솔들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옮겨서 그때그때 연출하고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괜찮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실내에다 놓고 감상하기는 좀 한계가 있고요. 이제 잠깐 뭐 손님들 올 때 어느 일정 부분에 한 이틀, 길게는 뭐 일주일 정도 어느 위치에다 놓고 햇볕이 약간 드는 곳, 뭐 아니면 조명이 비춰지는 곳에다 놓고 감상은 할 수 있어요. 근데 영구적으로 키우진 못해요. 그래서 햇볕을 봐야 크는 바위솔들이니까, 바위솔과 바위단풍들이니까요. 또 그렇게 감상하고 다시 햇볕에다 일광욕을 시키고 또 물을 주고 하면 원상회복이 돼요. 금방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해서 뭐 사무실이나 기타 뭐 저기 좀 그 탁자 위 있잖아요. 그런 곳에 고급스럽게 장식을 해놓는 그 하나의 장식 화초라고 표현하면 그렇고 좀 장식용으로도 쓸 수 있는 그런 이 작품이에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정서적으로 뭐 그 사무실 공간이나 기타 뭐 여러 가지 공간에 놓으면 굉장히 효과를 발휘하겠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연출해 보았습니다. 그래서 괜찮으시잖아요. 이렇게 꾸며봤고요. 이런 재료들이 다 돈이 들어가요. 이거는 이 작품은. 그래서 이 바위도 돈이 들어가고 접시화분도 돈이 들어가고 도자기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꾸미는데 재료비만도 글쎄요, 한 7, 8만 원 정도 들어가는 그 작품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런 걸 빼고요. 이런 거는 제가 이제 한 거니까 7, 8만 원은 아니지. 글쎄요. 뭐 그 정도? 뭐 아무튼 들어간 작품이고요. 아무튼 이렇게 꾸며봤고요. 또 이 긍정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가 좀 긍정적으로 되시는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제가 수정할 거는 수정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게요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